꼬막이 언제 산 거야?
것이 가게 해놓고 테레비 기름만 기름 잔치고.
아빠 어제 식사를 다 하셨는데 뭐 밥을 또 한 것이.
아니요, 밥 뒤어.
아, 다시
뒤어야지 주 밥 나오요.
압력밥솥이 돌아간디?
근데 거기다 딥해.
양념장은 많다.
속에 좀 들어가야 돼. 소금을 얼마나 해야
비싼 장이라.
이거 비싼 소금, 비싼 소금, 비싼 소금이요. 아, 그래도 쉽네.
진짜 사슴
그래도 쉽고. 간 맞아야 또 간 안 맞으면 간 맞다.
간 맞아? 이게 간을 봐 그럼?
저봐요, 멀크락. 누인 거 몰라, 이거. 이거 아니냐?
어?
멀크락이 아니요. 요거. 이거 멀크락이지?
뭐? 머리카락이야? 뭐, 그치.
오마, 이거 봐, 요거 짜가래요. 요, 두 멀크락, 요, 워메. 요, 형수 것 아니면 누나 거.
응.
엄마, 이거 멀크락. 거봐, 지금 머리 안 빠진다고 해도 쭉 빠져갖고 있어. 시상 여가 있네.
빠마 했어?
나?
어.
이 어저께.
빠마 했구나.
오늘 머리카락 떼어지도 않는다, 이거. 또 앵겨둔 갑다, 우리가.
아이고. 아이고, 응, 응.
엄매,
여기다 그래. 볶아 꼬막 요것이 만난 것인지. 아따, 이거.
어머, 너 팔어.
아우.
꼬막을 먹어보자, 꼬막. 꼬막이 간간하니까. 어미 잎사귀 왜 이렇게 크다냐. 엄마, 병인데, 오메, 오메. 오메 크게 먹어보자. 아침 밥 안 먹나?
응?
아침 밥 안 먹고 와?
아,
밥 안 먹으면 살이 빠져버려.
맛있다.
꼬막. 몸이 나 태가리가 박혀.
회전 꼬막.
응.
조금 더 썰어볼까?
아유, 여기가 평생 못 가네.
그러지. 이렇게도 먹었다 저렇게도 먹었다 먹어야지.
김치가 맛있다.
근데 옛날에 아빠가 벌교에다 꼬막 뿌려갖고 어떻게 됐어?
죽자 봐보라.
꼬막?
이 100만 못 잡은 게. 그만 가져갖고.
얼마였지?
글쎄? 큰아빠가 100만 원.
오, 그 당시에?
아빠가 100만 원. 응.
과.
좀만 늦게 했으면 좋았을 건데.
일찍 했어야.
응.
늦었어, 늦어.
난 시기가
너무 돈 벌어보면 뒤에 한번 모이고 늦어.
그때가 몇 년도인데 꼬막이 그때보다는 지금이 더.
2000, 꼬막 2000 몇 년도 했어.
어? 2000 몇 년도? 그럼 내가 군대 가 있을 땐가 보다.
아니. 아, 80년도.
그래.
너 얘기. 얘기. 80년도. 우리가 80년생인데.
응.
광주 사태가 꼭 20년, 30년 됐다. 너 얘기 때. 깐날 때 광주 사태는.
근데 왜 많이 들어?
꼬막이 죽어봐.
꼬막 죽었다고?
그때부터 뭐 이런 대한 거야. 그 앞전에 돈 벌었네. 그래서.
꼬막이 죽을 일이 뭐가 있을까?
오염되면 죽어버리지.
오염되면?
오염되면, 뇌물 오염되면 죽어버려. 일본 봐 화산이 함께 다 죽은 거 거기.
일본? 아이고 벌교에서 꼬막이 얼마나 많이 나간디. 다 뭐 짬뽕 짬뽕 시켜갖고.
이런 거예요, 이런 거. 그래갖고 거기 가면 먹어라. 양념 꼬막 삶아주고, 꼬막 기름 붙이고.
음. 가보셨지?
묵변 안에서 가보자. 몇 번 형님 안 갔어. 그 하나 맛도 없는 가서 돈만 이미 꼬막 정식이 해갖고 돈을 엄청 벌어. 꼬막 안 먹어서. 이제 도시 사람들이 꼬막 안 먹어본 사람들이 이제 먹은 거지. 그러니 꼬막 다 먹어. 꼬막 삶을 줄도 몰라 도시 사람들.
꼬막 삶아니까 뻑뻑 삶아버려. 꼬막 다 붙어버려.
그러니까 꼬막 요리를 못해. 나도 한번 가서 먹어봤는데 뻣뻣해 갖고.
어디서? 뻑뻑 삶아 먹어보자.
그지 식당 이렇게 먹고 탈날까봐 그럴 수도 있어.
안 그래? 이거 잘 안 나. 꼬막 잘 안 돼. 거기 뭐야? 고기 뚝뚝 떠다 먹으라고. 고기가 생선이 맛있더래. 밥 더 갖다가 와. 더 갖다 줄게.
응.
막 아침 밥을 안 가.
내가 떠다 먹게. 아직 있어 있어.
아니 밥을 아니 내가 딴 데다 훑어갖고 와야 돼. 밥은 다 부러지네.
응?
밥을 어저께 해놓은 것 어째 해놓은 거.
아.